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역곡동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3룸 세대 안내해드리려고 나왔고요. 여기는 두 개 동으로 5층 총 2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1층에 자유식 주차로 세대당 100% 가능한 현장이고요. 여기는 실평수가 30평 정도 나오기 때문에 큰 평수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실입주 금액도 현재 3천만 원으로 진행 가능하시고요. 고객님 신용도에 따라서도 무입주도 가능한 현장이니까 내 집 장만 하시고 싶으신데 실입주금 부족하신 분들 꼭 연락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치도 소사역에서 도보 5분이면 오실 수 있는 초역세권에 속해 있고요. 인근의 대형 마트, 병원, 학교 등 다 도보로 가능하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너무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집산나 출발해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공간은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가 무려 4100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안쪽 천장 안쪽으로 무드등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사이즈 자체가 실평수가 30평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정말 넓은 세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트월 길이감도 좋기 때문에 소파, TV 무난하게 다 배치 가능하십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기역자 구조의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이 밑에 쪽으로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절수 페달이 들어가 있어요. 풋밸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 사용하실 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가스레인지 3구짜리 잘 들어가 있습니다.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는 전자레인지랑 밥통 넣을 수 있는 공간 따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 대형 사이즈 한 대 들어가는데 이게 냉장고 자리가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위에 선반을 떼어버리고 이쪽으로 냉장고 자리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밑에 쪽에도 콘센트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이렇게 크게 나져 있어요. 창도 있기 때문에 환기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시스템장 짜놓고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수전도 빠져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물 사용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고요. 아니시면 냉장고를 이쪽으로 넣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여기가 메인 안방이고요. 메인 안방 들어가시기 전에 오른쪽 한번 보실게요. 파우더 룸처럼 이렇게 이쁘게 거울도 장착되어 있고요. 화장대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대 따로 안 들고 오셔도 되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정말 널찍하고 깊게 들어가 있어요. 수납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방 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무드등 들어가 있습니다. 양창으로 환기도 좋고 채광도 좋은 집이고요. 무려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 여기 사이즈 참고 한번 해보실까요? 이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이제 벽마다 다 11자씩은 기본으로 나오는 사이즈고요. 이쪽 벽으로는 훌쩍 넘어요. 한 13자, 14자 정도도 나올 수 있는 벽 구조이기 때문에 벽 길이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장 크게 놓으시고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보시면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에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부터 거울, 밑에 쪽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까지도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부부욕실이고요. 바로 안방 옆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정말 사이즈 좋게 잘 나왔죠? 해바라기 수전부터 대형 사이즈의 수납장, 그 밑에 젠다이 선반까지 공간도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여기 전혀 답답한 느낌의 메인 욕실 아니고요. 충분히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방 쪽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잘 빠졌어요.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은 사이즈고요. 이 옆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옆쪽에는 다용도실 같이 있는 방입니다. 방 사이즈 넓게 잘 나왔고요. 옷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고요. 사이즈가 다 각 방마다 써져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 나가보실게요. 창 크게 나져 있고요. 바로 밑에 쪽에 수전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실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 키 큰 신발장 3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전신 거울 형태로 되어 있고요. 밑에 쪽 띄움 시공 잘 되어 있네요. 오른쪽으로는 일괄소 등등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전반적으로 내부 안내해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실평수 30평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큰 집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한번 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안방 사이즈도 정말 잘 빠져서 농 긴 거 있으신 분들, 12자 이상 농 가지고 계신 분들도 오셔서 보시면 참 좋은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입주금 3천만 원으로도 가능한 집이니까 더 자세한 상담은 집산나로 문의 주시면 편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예쁜 집, 좋은 집, 저렴한 집으로 찾아뵐게요.